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번에 따복 대복 주식 일주 체험단을 전격 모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선착순 백 명에 한정해서 단타로 돈을 벌고 싶은 분들은 모두 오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딱 삼십 분만 에, 투자하면 당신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주 구월 칠일 날 세로닉스의 매매인데요. 아홉 시 사십구 분에 만 오천 원에 주문을 놓고요. 열한 시 십일 분에 만 오천팔백 원에 매도한 흐름에서 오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이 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지금 이 밖에도 그 영화테크 같은 경우는 열 시 삼 분에 이만 원에 매수해서 열 시 이십오 분에 이만 천오백 원에 매도해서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거둔 바가 있습니다. 김대복 대표의 따복 대복 주식은 그 라이브 방송으로 운영되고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합니다. 실시간 문자를 통해서 문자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문자도 제공하고 밴드도 운영합니다. 아침에 시황과 종가 전략, 그리고 장중에 어떤 시황 같은 경우는 밴드를 통해서 한다. 문자와 밴드를 동시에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십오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단기 매매를 주로 하고요. 스윙 중기를 병행하는데 안정적인 투자를 합니다. 단기 매매는 매일 일일 일 종목 이상을 매매하고요. 중기 스윙은 세 종목 이내로 운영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에스엠을 칠만 구천 원대에서 우리가 수익 매도를 했던, 했습니다. 예, 김대복 대표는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뭐 매수 시 호가만 올려주지 않으면, 예, 그리고 예, 여러분들이 임의적인 물타기를 하지 않으면 예, 절대 예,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다. 예, 이렇게 보시고요. 여러분들의 고민되는 이런 걱정거리들 어, 전부 저한테 주시고 오시면 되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두가 따라할 수 있는 쉽고 편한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방에서는 미수와 신용을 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체험 기간은 시월 팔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고요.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선착순 백 명에 한정돼서 하시고요. 단, 단타로 돈을 벌고 싶은 분들은 모두 오십니다. 예, 여기에 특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오시는 분들은 모든 분에게 예, 보너스 특강을 예, 진행하는데 매일 예, 이십 시 삼십 분에 진행하고요. 특히 이제 내일, 내일은 무료 특강을 예, 지금 체험으로 진행합니다. 돈 들어올 때 노져라. 예, 지금 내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진행합니다. 그리고 예, 특별 예, 육 강을 준비한 나머지 오 강은 시월 십일일 날 상위 일 퍼센트의 모멘텀 매매 기법, 그 시월 십이일 날 리스크 관리 기법, 시월 십삼일 날 단기 추세 분석 기법, 그리고 십사일 날에는 오실레이터 단기 매매, 예, 십오일 날에는 상위 일 퍼센트의 호가창 매매. 예, 지금 현재 이 그 보너스 강의 자체가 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 보너스입니다. 예, 이, 이 백만 원의 이 가치 있는 상품을 여러분들한테 함께 드리니까 선착순에 모두 오셔가지고 좋은 결과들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따복대복 주식 일주 체험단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